스님을 모시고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제육 기 수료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귀의와 반야심경을 한글로 독송하겠습니다. 아, 각황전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장해 주시고요.
김서원님, 박현아님.
네, 앞으로 좀 나와 주십시오. 네.
수료증 산사 제이공일팔 다시 공공일오 성명 김희성. 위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모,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일 년 십일월 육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송동희님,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은 김서원님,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은 박현아님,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조 양경행님, 김채신님, 이승. 수료증 성명 양경행님. 위 사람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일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채신님, 이화 동문. 다음은 이승주님, 이화 동문. 다음은 조영숙님, 이화, 이화 동문. 조 안은현님, 양옥님, 장양신님, 최수기님. 수료증 성명 안은현님. 위 사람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양옥님, 이화 동문. 다음은 장양신님, 이화 동문.
다음은 최숙인님, 이와 동문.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수료증 위선희님. 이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다음 힘찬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추명숙님, 이와 동문. 오세영님, 이와 동문. 손효명님, 이와 동문. 오조 호명, 호명하겠습니다.
네, 고생, 죄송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오조 김연옥님, 정정순님, 최형란님, 이규봉님, 천진행님. 수료증 김연옥님, 이, 이 사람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정, 정숙님, 이와 동문. 다음은 최형란님. 그러면 육 조 호명하겠습니다. 김혜정님, 서지경님, 민금숙님, 유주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수료증 김혜정님, 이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다음은 서지경님, 다음은 민금성님, 이화 동문. 다음은 유주인님, 이화 동문.
고생 많으셨어요.
축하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칠 조 호명하겠습니다. 박정연님, 오명숙님, 조유선님, 김인숙님. 수료증. 박정연님, 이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명숙님, 이화 동문. 다음은 조유순님, 이화 동문. 다음은 김인숙님, 이화 동문.
수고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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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팔 조 임숙님, 김은영님, 김점숙님, 이수진님. 수료증. 임숙님, 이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정민,
다음은 김점숙님, 이화 동문. 다음은 김은영님, 이화 동문.
고생 많으셨어요.
제구 조 호명하겠습니다. 김윤자님, 김한숙님, 박선영님, 정지훈님. 수료증.
수료증 김한송님, 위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박선영님, 이와 동문. 다음은 정지훈님, 이와 동문.
수고하셨습니다.
십 조 호명하겠습니다. 정순등님, 김선아님, 양혜성님, 김종숙님. 수료증 정순등님, 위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선아님, 이와 동문. 다음은 양혜숙님, 이와 동문. 다음은 정종숙님, 이와 동문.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다음은 십일 조 호명하겠습니다. 이운숙님, 김일아님, 한상민님, 진창희님, 이은수님. 수료증 이운숙님, 이 사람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일아님, 이와 동문.
진창, 진창, 진창.
음, 다음은 진창희님, 이와 동문. 다음은 이은수님, 이와 동문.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십이 조 강미경님, 소영진님, 김연희님, 홍성랑님, 박선우님. 수료증 강미경님, 위 사람은 제육 기 화엄사 성보박물관학교 산사의 밥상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소영진님, 이와 동문. 다음은 김연희님, 이와 동문. 다음은 홍성랑님, 이와 동문. 다음은 박선우님, 이와 동문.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수료증, 수료증 지급을 마치고 다음은 감사장, 감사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감사장 수여도 역시 본사 주지이신 덕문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신철인님, 자, 다음은 진창희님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장 성명 신철인님, 위 사람은 화엄사 산사의 밥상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 성심을 다하여 모범을 보였고 음식에 마음을 담아 공양 올릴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지도해 주셨기에 이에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장 성명 진창희님, 이 사람은 화엄사 산사의 밥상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 성심을 다하여 모범을 보였고 음식에 마음을 담아 공양 올릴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지도해 주셨기에 이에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 주지 덕문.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의자에 앉을 수가 없구나. 예, 화사한 봄날입니다. 엊그저께 우리가 입재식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수료식 하게 됐습니다. 아쉽죠? 네. 목소리 작은 거 보니까 시원하구만. <laughs> 그래도 어, 우리가 음식의 재주를 배우러 오신다고 한다면 요즘 인터넷 시대가 많고 또 수많은 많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것이고 또 다양한 곳에서 배울 수 있을 거라 봅니다. 화엄사의 아마 산사의 밥상 우리 교육과정을 수료하시게 되는 근본 이유는 손의 재주보다는 이렇게 마음을 속에 담을 수 있는 진정한 공양이 무엇인가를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또는 그런 시간이었기를 또 틀림없이 그랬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익중생이라고 해서 공양이라는 것은 모든 중생들을 이익 얻게 하는 것, 이익되게 하는 것이 공양이다. 물론 어, 대중생고, 중생의 고통을 대신하는 것이 공양이고, 또 불사보살론, 어, 내가 정말로 모든 이에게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그 마음을 버리지 않는 것이 공양이다 라는 말씀들을 해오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근본의 자비의 마음을, 진정한 공양이 무엇인가를 한번 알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에, 산사의 밥상을 이끌어 계시는 마연보살님 때문에 저도 어, 요즘에 어, 어느 곳에서 제가 음식을 접하지 못했던 우리의 산사의 밥상을 제대로 좀, 제 얼굴이 훨씬 좋아졌죠. 한 일 년 만에 살도 부득부득 찌고, <laughs> 예, 어디 가서 제가 얼굴이 좀 못됐다 하는 말을 잘 안 듣습니다. 마연보살님 때문이지 않겠나. 여러분도 어, 배워가셔서 가정마다 또, 또 계신 곳에서 이 정성스러운 공양을 아마 해주시게 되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저처럼 다 행복해하고 아마도 어, 얼굴도 좋아지고 다 건강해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어, 수료 과정에서 또 이 좌석이라든가 또 준비가 굉장히 부족한 열악한 환경인 것은 사실입니다. 이 처음에 입재시 때 말씀드렸듯이 열심히 부지런히 발로 뛰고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다가 훨씬 훌륭한 또 장소를 꼭 만들어드리기 전에 여러분은 수료하겠지만 끊임없이 화엄사에 인연 지어서 산사의 밥상을 후원하고 같이 응원하는 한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정말 제가 이번 강의는 어, 이렇게 헤어진다 생각하니까 굉장히 아쉬워요. 그만큼 제가 식 강의를 어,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한 얼굴로 저를 바라봐주고 그래서 힘들지 않았다는 거죠. 그쵸? 여러분들 어땠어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하고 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제가 옛날에 전, 아, 한 십오 년 전에 삼 개월 동안의 결제가 뭔가 탄력을 받으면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때 제가 한 생각을 했어요. 이 결제가 좀 더 길었으면 대중하고 딱 하나가 돼가지고 탄력이 딱 받아졌으면 홀연히 떠나가 버린 거라. 그 생각을 한번 낸, 낸 다음에 어쨌냐면 십오 개월 결사를 제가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각화사에서 십오 개월 결사를 하게 됐어요. 근데 오늘 이번에 제가 해양을 하려고 보니까, 종강을 하려고 보니까 약간 우리가 하나가 돼서 뭔가 깊이 들어갈 때 이게 식강의가 끝난 것 같아요. 저 또한 어떤 또 다른 요리가 막 잉태되고 이럴 때 뭔가 강의가 끝나는 느낌. 이 생각이 다음에는 어떻게 또 저희한테 어떤 강의야 시간과 여러분들한테 주어질지 한번 저도 이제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어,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처음에는 인원도 이렇게 많고 그래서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했지만 마연 너 한번 화이팅 해봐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서 식 강의 동안 저희가 큰 힘들지 않게 제 마음이 아, 좀 아쉽다 하고 끝나서 이 기운을 잘 모아가지고 돈 안 거 한 거 잘 지내가지고 가을에 초가을에 여러분들 만나기로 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 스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은
저 뒤에 계신 분들 제가 다 보이실까요?
예, 촬영하겠습니다. 얼, 얼른 서시죠. 같이 서세요, 얼른. 어서 오십시오. 자, 촬영하겠습니다. 제 렌즈가 다 보이셔야 돼요. 아니면 얼굴 가리시는 거예요. 자, 세 장 찍을 겁니다. 자, 자, 하나, 하나, 둘. 예, 저 봐주시고요. 자, 하나, 하나, 둘. 요번에 그 제가 앞에 분들도 많이 뵀는데 얼굴이 다 화사하시네요. 제가 하나, 둘, 셋 한번 멋져보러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멋져보러. 예. 자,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산사의 밥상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산사의 밥상. 예, 수고하셨습니다.